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. <clears throat> 5형식의 구조는 주어, 서술어, 목적어, 목적격 보어고, 목적격 보어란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말로 주로 명사와 형용사의 품사를 사용합니다. 주어, 서술어, 목적어 플러스 to 부정사. 미래지향적인 의미, 뭐뭐 할 것을 의미하고 주어는 목적어가 to부정사하기를 서술어한다로 됩니다. 이거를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들을 외우는 방법은 to ace로 tell 말하다, want 원하다, order 명령하다, allow 허락하다, cause 무엇을 야기하다, e expect 기대하다, 예상하다, encourage 격려하다, enable 무엇을 가능하게 하다가 있습니다.